야야, 물었어, 물었어.
어?
물었다고, 물었다고. 빨리, 빨리, 빨리.
어디, 어디, 어디?
물었다고.
있다, 있다. 어이씨, 맨날 어디 갈라 그러면 뭐냐?
나이스.
야, 여기 이쪽이 사이즈가 좀 된다.
이거, 이럴 때 원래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우와, 이 힘 좀 쓰는 거 봐봐.
저 조명 어떻게 켜?
저거 스위치 누르면 돼.
스위치를 내가 뭔지 몰라.
야, 저거 옆에 보조 배터리.
응?
자, 오, 빠질 뻔했다.
<laughs>
자, 첫 번째 붕어. 아주 이쁜 붕어가 나왔습니다.
나이스.
이거보다 더 큰 거 잡을게요. 첫수.
와우.
아까도 저렇게 Nice. Nice, nice. Nice. 아주 좋아.
드디어 한수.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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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왜? 놓쳤어?
<laughs>
놓쳤어?
빠져버렸어. 야, 근데
음.
갑자기 문득 드는 생각이 있는데,
어, 어.
너는 귀신이 있다고 생각해?
귀신?
어.
나는 있다고 생각해, 귀신이.
그치?
왜냐면 난 귀신을 본 적도 있어.
봤다고?
어, 봤는데 내가 중국 여행을 한번 갔었단 말이야.
중국? 어, 어.
어, 한 달 동안. 근데 이제 한 달 동안 중국에서 지내려면 이제 집을 빌릴 거 아니야.
그렇지.
근데 약간 빌라 같은 데를 빌렸어. 한 달 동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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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약간 쉐어하우스처럼. 근데 거진 여행 막바지 됐을 때 몸이 지쳤는지 어땠는지 모르겠지만 샤워를 하고 있는데
어, 어.
초등학생 돼 보이는 남자아이가 서 있는 느낌이 드는 거야. 근데 그게
어씨, 소름 돋아, 지금. <laughs> 어, 진짜로.
형태는 있는데 검은색이야, 그림자처럼.
응.
근데 머릿속 이미지로 그 사람, 그 아이 얼굴이랑,
어. 아, 너가 이제 상상하는, 어, 어.
어, 그거랑 머릿속에 스케치가 따다다다다 그려져.
확 나오는 거구나. 어, 어,
그래가지고 대충 씻고 나왔단 말이야.
어,
이제 그리고 나서 이제 가야 될 날인데 이제 거기에서도 이제 친해진 외국인들이나 뭐 한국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야.
어,
거기도 쉐어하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어, 어,
그래서 내가 아, 나 엊그저께 샤워하는데 초등학생 돼 보이는 남자 귀신을 본 것 같다 라고 얘기했더니 그 전에 있던 사람도 나랑 똑같이 그 초등학생 귀신을 봤다는 거야.
어, 어,
그 방에서.
오. 아, 소름 돋아, 지금.
그래서 난 귀신이 있다고 믿어. 그렇게 똑같을 수가 없지.
그치.
그럼 반대로 너는 귀신이 있다고 믿어?
어, 어, 나도 있다고 생각해.
아, 진짜?
어, 야,
너는 뭐 귀신 본 적 있는 거야?
아니야. 나는 모르겠어. 그, 봤을 수도 있는데, 내가 아니라고 생각한 걸 수도 있고, 그냥 일단은 예전에 우리 엄마가 얘기해 준 거를 말해줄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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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 나도 이거 들을 때마다 좀, 아, 말이 안 돼라고 생각하거든.
어, 어,
이게 뭐냐면, 옛날에는 그 시골 같은 데는 다 논밭, 뭐, 막 옛날에 진짜 막 도깨비불도 있다고 하고, 어, 엄청 많잖아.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진짜 도깨비도 있고,
어.
그 우리가 그 화면에서 나오는 게 진짜 막 거인처럼 나오잖아.
맞아, 맞아, 맞아. 엄청 크게?
그 도깨비가.
어, 맞아.
근데 진짜 그런 게 있다고 설명을 하는 게 뭐냐면, 그 옛날 이제 엄마가 어렸을 때면은 되게 오래됐잖아.
어, 응, 응.
그래도 막 60년 전?
그치. 엄청 오래됐지.
어. 근데 비가 엄청 오는 날이래.
응, 응,
다 이제 그래갖고 엄마가 어디를 갔다가
응.
그 엄마 친구 집에
어,
이제 뭐 친구를 보러 갔나 봐.
어,
그리고 친구 집에 가서 야 누구야 뭐 이렇게 뭐 가자 이렇게 해갖고 누가 대답을 하더래.
어, 어, 어,
이제 뭐 그 친구의 아빠겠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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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버지. 아 누가 없다. 그러면서 손짓을 이렇게 하더래.
어, 어,
어 그리고 자연스럽게 아 예 하고 이제 이제 없으니까 집으로 갔지.
어,
아, 막 비가 계속 이제 막 엄청 내리는데 이제 엄마가 이제 집에 와갖고 엄마가 여기서 깜짝 놀란 거야.
어. 뭐 때문에?
그 친구 집에 갔잖아.
어.
근데 그 아버지가 그 엄마 집에서 할아버지랑 대화를 하고 있는 거야. 할아버지랑 아빠랑 이제 그러니까 이제 할아버지끼리.
아, 진짜?
어.
그럼 그게 그분이 귀신인 건가, 그럼?
아, 분명. 그러니까 나는 의아한 거야. 그러니까 집에 있는 분은 진짜인 것 같고 그 친구 집에 가서 뭐 누구 있어요 했을 때 이렇게 없다 하고 손짓했을 때 어 그런 것 같아.
어, 어, 그 사람이 귀신. 어, 소름. 씨.
그래서 나는 진짜 귀신이 있다고 생각해.
귀신이 있어, 진짜.
어,
외할머니가 돌아가시기 전에
어,
이제 도깨비에 관한 얘기를 해줬거든, 나한테.
음,
근데 도깨비불은 진짜 존재를 한대. 근데 우리가 얘기할 때 도깨비라 그러면 귀신으로 생각하잖아.
음, 어,
한국 토종 귀신이지. 뭐 처녀 귀신, 뭐 도깨비 막 이런 것들.
어, 어, 그렇지.
근데 도깨비 불을 외할머니가 봐서 얘기하는지 모르겠지만
어,
그게 옛날에는 산속에 짐승들이 죽잖아.
어, 어,
그리고 할머니 시대 때는 뭐 차가 없으니까 걸어서 산을 넘어가고 그랬잖아.
그렇지.
그게 죽은 사체들 뼈들이 바람에 휘날리면 그렇게 푸른빛을 낸대.
어. 아, 도깨비 불처럼?
어, 어. 근데 이거를 진짜 그 산길을 지나가다가 그런 불이 떠다니는 거 보면은 귀신이라고 생각하고 놀라지.
어. 아, 그럼.
어, 그게 도깨비 불이래.
어,
시청자분들 중에서는 이제 귀신을 안 믿는 분들도 있을 거잖아.
어. 그래, 한번 얘기해보자. 자, 이 영상을 지금 보고 계시는 우리 또 많은 구독자분들
어, 어허,
댓글로 글을 남겨주세요.
어,
귀신이 있다 없다.
어, 좋다.
저랑 제 친구는 있다고 믿습니다.
진짜 좋다.
아, 그러니까
댓글로 남겨주세요. 어, 어, 네,
꼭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저희도 친절하게 답변해드리겠습니다.
네, 좋아요. 그러니까 내가 볼 땐 귀신이 있다고 생각하는 이제 구독자분들이 훨씬 많을 것 같아.
응. 아, 그치.
음,
이게 흔히 얘기하면은 뭐 가위 눌리고 이런 것도 뭐 허약해져서 뭐 그런 것도 있겠지만 아니 무조건 있어.
음, 어, 어.
있다고 생각하실 거야.
맞아. 뭐야?
어, 잘 보여. 됐어.
어, 뭐야?
뭐야, 물고 있었어?
야, 커, 커, 커. 이거 잠깐만.
야, 야.
조명, 조명.
잠깐만, 잠깐만.
와우. 야, 힘 좋아, 힘 좋아.
이야.
와, 와, 쨘다, 쟤. 와, 물고 있었네. 얘기하는 동안에 귀신 아니야, 이거? 와, 뜰채, 뜰채.
자.
와, 빠지겠다.
오이.
와, 커. 와, 힘쓰는 거 보소. 공기 매겼는데도 안 올라오네.
더 먹여.
우와. 올라왔다. 오케이. 야, 무거워, 무거워.
이야.
와, 씨. 야, 사이즈 된다. 어때? <laughs> 사이즈 어때?
와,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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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어때, 어때, 어때? 이야, 손맛 지대로 봤다. 와, 씨.
진짜 크다.
와, 대박. 대박, 대박. 와, 붕어 잡았습니다. 사이즈 어마어마합니다.
나이스.
와우. 손맛 진짜 제대로 봤습니다. 아, 붕어. 방생해 주도록 할게요.
내일 비 온다고 했나?
비? 비 소식이 있어?
어, 아까 라디오에서 그랬던 것 같기도 하고. 아하, 라이트.
눈뽕.
어?
라이트를 끄고 오시면 참 좋을 텐데.
어, 저 아저씨 그 아저씨 텐데? 그런 라이트?
아, 그 아저씨 차야?
그럴 거 아마.
보이시나요?
어이. <laughs>
보이시나요? 이 줄이 너무 엉켜가지고 세팅을 다시 하고 낚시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짜증나네.
뭐 맨날 세팅하는 거 뭐 일인데 뭐.
그러니까 맨날 이런 사건 사고들이 터져. 그래서 낚시가 재밌다.
신라면은 부숴 먹으려고 갖고 온 거야?
어, 또 먹어. 더 있어.
어. 나 신라면 먹을 거야. 라면을 먹습니다. 네. 저희에게 아직 협찬 이런 게
아니야, 해.
없어서 우리 또 최 선생님께서 협찬해 주신 신라면 먹도록 하겠습니다. 뽀글이 뽀글이. 아, 물 너무 많이 넣었다. 아씨, 물 너무 많이 넣었어. 그리고 <laughs> 담배 끊어요. <laughs> 아우, 뭐 먹을라.
라면? 라면 어딨어?
이거.
어, 뜨거워. 씨.
자, 이제 너의 차례야.
아유.
아이, 좋아, 좋아.
어허, 빵 좋아. 아유.
아이고, 아이고.
아하, 잉어네, 잉어. 잉어 나왔어, 잉어.
잉어?
잠깐만, 어휴, 빠졌어? 자. 아유. 보여드릴게. 잉어 새끼.
오.
라면 먹다 나왔습니다. <laughs> 아주 그냥 수영 보이나? 수영? 수영? <laughs> 바로 방생할게요. 아유, 아유. 아유, 좋았다, 요.
소감 한마디 말씀해 주시죠.
아, 바로 이 맛이야. 바로 이 맛이야. <laughs> 이 맛에 낚시하는 겁니다.
오케이.
스파이더.
잠깐만 좀 버티고 있어.
알았어. 아씨. 아, 엉덩이 간지러워.
너 핸드폰, 너 핸드폰.
일어나면 너무 간지러워.
사진은 그냥 되지.
위로 올려. 똑같이. 그렇지.
내가 옆에서 너 찍어줄게, 그거.
뭘?
너 잡고 있는 거.
아, 랜딩하고 있는 거?
어.
오유유유. 나온다, 나온다. 자, 오고 있습니다. 자, 일하세 마세. 아이고, 아이고, 라바. 으아.
나이스.
아이, 팔에 힘이 빠지네.
<laughs>
<laughs> 빠지겠다. 아이, 잠깐만. 아이고. 진짜 팔에 힘 빠졌어. 자.
뭐야? 아까 내가 잡은 거 아니야?
아, 잉어. 더 큰데?
뭐야, 왜 이렇게 커?
잉어야, 잉어. 우와.
와, 크다. 맨손으로 잡어.
어?
맨손으로 그냥 잡어.
맨손?
어.
아유.
난리 났네.
아유, 아유.
거기 가서 얘기해.
자, 어휴. 가만 있어봐. 자, 잉어 나왔어. 어휴. 아, 이거 빨리 놔줘야 되겠다, 야. 야, 아유. 자, 가기 전에 한 수 더 했습니다. 잉어 나왔습니다, 잉어. 아. 어? <laughs> 보세요, 보세요. 최고. 여기 개수 낚시터입니다. 와, 빵이 그냥 깨끗하죠? 바로 방생합니다. 아, 비려, 씨.